뉴트리, 뉴트리, 뉴트리 탑! 뉴트리탑 만나보셨어요? 집에 있는 강아지가 사료를 잘 먹지 않는다고요? 일단 한번 먹여보세요. 얼마나 맛있게 잘 먹는다고요. 뉴트리탑 왜 이제 나왔어? 사랑해. 뉴트리, 뉴트리, 뉴트리탑! 뉴트리탑 사랑해.
강아지의 최고 선물 뉴트리탑! 안녕하세요. 펫케어TV 탤런트 김승현의 펫과 함께 음악과 함께 산다입니다. 명절 잘 지내셨죠? 반갑습니다. 한 10일 만에 또 찾아뵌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요크셔 테리어의 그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개의 근원부터 먼저 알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개의 근원은 수만 년 전에 회색 늑대의 가축화로부터 시작됐고, 많은 추측과 연구 끝에 어떻게 늑대가 인간에 의해서 함께 살게 됐는지 여러 얘기들이 있지만, 많은 과학자들은 인간이 어미와 떨어진 그 늑대 새끼를 아이와 함께 수유를 하면서 길렀고, 이 늑대들이 먹이에 의해서 인간의 복종을 하면서 개로 점점 변했다. 그래서 인간하고 그 늑대하고 그 교감으로 인해서 결국 현재의 개가 되었다. 그런 얘기죠. 그래요. 그럼 보니까 우리가 동물원에 가보면 늑대나 여우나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강아지들하고 집에 키우는 큰 개들하고 다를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우리가 그 동물원 가면 이렇게 먹이를 갖다 뭐 과자나 뭐 이런 것들 던져주면 그거 받아 먹는 것도 역시 그 개하고 똑같은. 그러니까 결론은 늑대와 뭐 그 개의 그 일맥상통하는 똑같은 개 종류였지 않았나. 그래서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햄프셔 대학의 그 레몬드 코핑거 박사는 늑대가 인간의 성향에 가깝고 가장 사회적이고 덜 두려워하고 또한 인간의 생활 영역에서 계속 서식하던 동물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특성에 의해서 개가 번식했다는 거.
그렇다면 이 큰 늑대에서 개로 또 어떻게 이 조그마한 애완견이 태어날 수 있었는가? 이건 <laughs> 인간의 의도적인 품종 개량으로 새 품종이 탄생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인류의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500여 종의 품종이 있다고 해요. 그 중에서 우리가 같이 정말 뭐 집안에서 같이 살고 있는 개가 50여 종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와중에 요크셔 테리어를 오늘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네. 저도 개를 키우는데 뭐 자료도 이렇게 보이지만 저도 요크셔 테리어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요크셔 테리어는 참 키우면서 이렇게 보면 정말 키우고 싶은 정말 뭐 이렇게 활발성 있고, 그래서 원산지는 영국이고요. 19세기 중엽의 잉글랜드 북부 요크셔 지역에서 처음 탄생했고요. 서구권에서는 그 요키라고 해서 친근한 표현을 사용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 견종으로는 아주 뭐 작은 견종인데 20cm에서 23cm. 근데 내가 키우는 이 기동이라는 요키는 한 50cm? 50cm에서 60cm 돼요. 그래서 이건 또 뭐냐라고 해보니까 사실은 그 스코틀랜드에서 이주자들이 일자리를 찾으면서 요크셔로 오게 됐는데 그 면직공장, 양모, 탄광 등지에서 제일 고칫거리가 뭐냐? 그 쥐였대요. 그래서 이제 그 쥐라고 하면 아무래도 조그만하잖아요. 그런데 지금 보면 기동이는 뭐 우리 요크셔 테리어 제가 키우는 거는 50에서 60cm 되는데 더 적은 애들이 있잖아요. 걔네들이 한 22에서 23cm. 걔네들은 정말 기계와 기계 사이에 쥐들이 돌아다니는 거 못 잡을 일이 없죠. 그래서 이거를 아마 이 좀 큰 거는 테리어 종류, 그 스코틀랜드에서는 테리어 종류가 있어요. 이거를 개량 품종에서 더 적은 품종이 나오는 게 요크셔 테리어였지 않나 이렇게 추정합니다. 그래서 노동자들에게는 최고 인기였대요. 나중에는 그 왕족들이 그 이목구비가 이렇게 탁탁탁 이목구비가 정말 멋있어요. 그래서 그리고 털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털의 그 아름다움과 그 복종심 그리고 귀여움을 독차지하는, 그래서 사람의 무릎을 독차지하는 그런 과정을 지게 돼요. 그래서 내가 요크셔를 키우다 보니까 색깔이 한 세 가지로 변하더라고요. 제일 처음에는 뭐 이렇게 까매요. 그러다가 회색 빛깔, 그리고 황금색으로 이렇게 변해요. 그럼 뭐 보면 두 가지, 세 가지 색을 가지고 있는 게 요크셔 테리어인데 정말 귀엽고요. 제가 가서 공원에 가서 이렇게 산책을 하다 보면 낙엽이란 낙엽은 다 흩어나요. 그러니까 굉장히 후각이 좋다라는 거죠. 그리고 굉장히 빨라요. 그리고 겁이 없다라고 이렇게 보통은 라고 얘기를 하는데 겁이 없는 정도가 아니고요. 어떤 개도 굉장히 큰 개를 만나도 얘는 막 달려가요. 달려가서 하마터면 뭐 큰, 근데 집에서 키우는 애들은 보통 보면 이렇게 다 순하잖아요. 큰 개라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물고 그러진 않은데 얘는 가가지고 지가 좋으면 막 이렇게 핥고 막 냄새 맡고 이러다가도 그 강아지가 다가오면 컹컹컹컹 짖고 지 옆으로 오지 못하게, 이 정도의 또 성격은 또 까탈스럽게 또 이루 말할 정도로 좀 부끄럽게 또 까탈스러워요. 그래서 이 까칠한 성격, 이런 것들이 오늘의 요크셔 테리어. 그래서 top 10이라고 따지고 본다고 하면 첫째, 이렇게 잔병치레가 없어서, 그리고 털이 빠지지 않아서, 그리고 주인에게 복종심이 많고, 그 다음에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분리불안이 좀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인 올 때까지 굉장히 분리불안을 많이 이렇게 하는데, 그리고 먹이성이 굉장히 좋아요. 그 주면 준 대로 다 먹고요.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먹는 걸 보면 꼭 밤에 보면 오바이트를 하더라고. 오바이트 하는 강아지들 많죠? 그거는 사료가 아니고, 제가 전문가는 아닌데 키우다 보니까 이 요크셔에서만큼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. 사람 먹는 음식을 주면 반드시 오바이트를 하고, 그 다음에 키로수는 보통 보면 3kg 이내다, 3, 4kg 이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저에게는 5kg까지 한번 가봤어요. 근데 병이 생겨서 병원에 가서 정말 내가 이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죽일 뻔했구나라는, 그래서 내가 참 잘못된 인간이었구나. 걔가 아프니까요, 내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절대 사람 먹이는 거 자주 줘가지고 얘가 키로수가 올라가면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3kg 내지 4kg가 정확하게 제일 건강한 키울 수 있는 요크셔 테리어가 아닌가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요크셔 테리어를 해서 공부를 좀 했고요. 요크셔 테리어를 앞으로 이렇게 키워보실 그런 반려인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펫케어 TV에 또 이메일이나 아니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전문가와 함께 이렇게 케어할 수 있는, 그리고 잘 기를 수 있는 그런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또 펫케어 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 부탁드리고요. 구독 주신 분에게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소정의 상품, 요즘에 핫한 그 뉴트리탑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푸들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탤런트 김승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라고 말을 하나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달래주나 울고 있는 나에게 그렇게 눈물 지면 내 마음 아프잖아. 하고픈 말은 많은데 건넬 수가 없잖아. 내 맘을 왜 몰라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맘도 몰라주고 어떻게 나를 사랑해. 그대여 왜 떠나는가 내 마음 울고 있잖아. 그대여 떠나지 마라 그대여. 그렇게 눈물 지면 내 마음 아프잖아. 하고픈 말은 많은데 건넬 수가 없잖아. 내 맘을 왜 몰라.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맘도 몰라주고 어떻게 나를 사랑해. 그대여 왜 떠나는가. 내 마음 울고 있잖아. 그대여 떠나지 마라 그대여.